떨리고 무섭기도 한데요. 근데 또 올 한 해의 시작을 또 이런 설레는 경험으로 시작할 수 있어서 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아, 네, 열기구는 처음 타보는데 기대가 많이 되고 막상 올라가려니까 좀 떨리네요.
팀원들과 함께 떠올라서 올해 좋은 기운 받아갖고 2024년에도 좋은 성과를 위해서 달릴 수 있는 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동행을 같이 걷자, 같이 살자, 같이 죽자는 마음으로 오늘 임하고 있습니다. 꼭 살아 돌아오겠습니다. 청룡, 청룡, 청룡!
하늘로 올라갈 생각하니까 너무 좋습니다.
안 무서워요?
네, 전혀 안 무섭습니다. <laughs> 예, 팀원과 함께라면 <laughs> 어디든지 가겠습니다.
1조 시대를 가는 데 있어서 1천억 1등 충청팀이 항상 함께하도록 제가 옆에서 잘 열심히 모시겠습니다. 1등 충청 화이팅! 충청팀 화이팅! 화이팅!
제가 신입사원이어서 배워야 할 점도 많고 하지만 보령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보령의 구성원이 되는 것이 제 소망입니다.
개인적으로는 제가 저희 가족들하고 한번 오로라를 보러 가고 싶습니다.
올 한 해 1등 팀원들과 1등으로 해외여행을 좀 다녀보는 게 버킷리스트입니다.
가장 큰 중요한 자산은 팀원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올 한 해도 팀원들과 이제 강력한 협업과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올 한 해 성공적으로 거듭날 수 있는 팀이 되도록.
올 한 해는 저희 충청병원팀이 꼭 1등 팀을 달성해서 다음에는 이렇게 열기구 체험이 아니라 한번 스카이다이빙을 다 같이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.
지금 다른 팀원들은 패딩을 다 입고 있는데 나는 그 하나도 춥지 않고 패딩이 없어도 될 것 같아. 항상 그 사랑하는 그 아내의 그 마음만으로 충분히 따뜻할 것 같은데 근데 나는 패딩이 없네.
사랑하는 우리 세정씨, 새해에는 살 좀 많이 좀 빼세요. 저도 빼겠습니다. 올해는 우리 가족 꼭 행복한 건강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여보, 애 새 키우느라 힘들지? 나도 힘들긴 한데 우리 같이 한번 행복하게 잘 살아보자. 건강하게. 사랑해, 여보.
멋진 풍경으로 꼭 한번 사랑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데 현수가 사랑해.
사랑하는 전비나, 이제 우리가 만난 지가 이제 4년이 다 되어 가는데 부모님께 인사드리고 꼭 프로포즈 가방 사준다 너. <laughs>
이게 재밌네.
타기 전에 사실 고소공포증 때문에 너무 무섭고 떨렸는데 막상 타보니까 너무 멋진 경험이었고요.
진짜 재밌었습니다.
비행을 준비시켰다고요. 기지국은 유럽의 조종사들도 비행하고 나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본인 성관아 안녕. 청룡의 한 해 청룡처럼 날아오르는 2024년 되었으면 좋겠다. 넌 할 수 있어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
벌은? 뭔데요? 한돈 바베큐 세트.
아, 고맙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
없을 것 같아.
백도는
우리 팀장님 나왔습니다.
올리브영 2만 원.
저희 기자님.
1년 동안 너무 훌륭하신 선배님들하고 재밌게 일해보시고 저는 저도 그 작은 가운데 옆에 같이 있겠습니다.
죄송합니다. 개 나왔습니다. <laughs>